통에 담아서 보온통에다 담아가지고
그죠, 그죠?
그래도 돼.
조금씩 먹어요.
겨울에.
응.
어?
제가 그렇게 먹는 걸 좋아해서. <laughs> 네.
그래서 조금씩 넣었죠.
예.
이게 완전히 그 고기 잡내를 다 잡아요.
와, 아니 제가 국물을 이렇게 들고 마시는데 와, 약을 먹는 느낌 있죠?
응. 약이야.
응? 네.
땀 좀 나야 돼 이거. 그래야지 더, 더, 더.
네. 와, 이거 진짜 이거 소고기 뭇국에 한 백 배 정도로 진한데요?
응.
저 어간장하고 뭐 그런 걸
아 근데 원래
아.
넣어서.
갈비탕 먹으면 이 감칠맛이 무슨 조미료 맛인가 이랬는데 이거는 내가 직접 끓였는데 전혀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감칠맛이 나.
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진짜 입에 착착착착 감기는 맛이 오늘 보니까 정성으로 이 감칠맛이 나는 거네. 오래 푹 과하면서.
아유, 갈비 뜯어.
갈비뼈도
근데 고기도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와, 이거 진짜.
한번 삶아냈고
음.
와, 솔직히요. 이거.
더 내 손으로 해먹는 게 믿을만하고 좋다.
음. 그렇죠.
<laughs>
음, 잘 먹네. 잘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요.
노래하려면.
아.
나 그런데 뭐 어떨 것 같아?
아.
미국엔, 미국엔 있나?
아, 그러네.
모든 거 제철이야, 지금이 최고야.
차례.
미카엘은 뭐 갈비를 막 들고 막 잡아 뜯네.
네, 저 에이, 뭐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어때요, 맛이?
<laughs> 대박이죠.
<laughs> 아, 저는 밥을 한번 말아서 먹어봐야 되겠어요.
음.
와, 이거는.
이런 거를 이거.
네, 저거 잡채.
음.
아, 와.
음.
이게 이렇게 진짜 입에 착착착착 감기는 맛이.
오늘 핵심은 맑은 국물이야.
응.
이게 상추 먹으면 또 별미야.
맞아, 맞아.
가인 씨, 이런 거는 금방 하겠죠?
네, 너무 좋아요.
응. 팔월 말 지나면 이 맛있는 상추도 억세서 못 먹어.
아, 그러네.
모든 거 제철이야, 지금이.
차례. 저도 한식을 좋아해가지고.
음, 이거는 햇볕을 보고 한 상추라 맛있어.
음.
이런 거 있으면 해서
아, 가인 씨 든든하시겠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든든한 식사 드셔보시겠어요?
아, 네, 진짜 제대로 집밥 먹는 것 같아요.
아니, 가인 씨도 그래도 전국을 돌아다니시니까 갈비탕도 많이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저 갈비탕을 좋아해가지고.
어떠세요?
음.
산 거랑은 진짜 정성을 제가 봤기 때문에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뭐 맛을. 응. 응. 아.
하는 걸 직접 봤으니까 또 틀리지.
네.
와, 솔직히요. 이 갈비탕 이건 진짜 한 삼만 원짜리 같아.
맞아. 더, 더 받아야 돼, 뭐.
응.
가인 씨하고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아.
<laughs>
응.
아니, 그러면.